안녕하세요. 화학세상의 화학세일즈맨 김근아입니다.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산과 알칼리라는 용어를 쉽게 접하고 있습니다. 이 물질들에는 위험한 물질도 있으나 유용하게 이용되는 물질도 많습니다. 오늘은 우리 생활에서 산과 염기 또는 알칼리는 무엇이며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살펴봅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화학물질들이 제각각의 특성을 가지고 존재합니다. 그런데 이 물질들 중에는 공통된 특성으로 산과 염기 두 그룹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산은 대부분 신맛을 내기 때문에 시큼하다라는 의미의 말에서 유래되었고, 염기는 화학적으로 산의 반대 물질로 산과 중화되어 염을 만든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알칼리라는 용어는 염기라는 말과 같은 의미인데요. 보통 수용액 상태의 염기를 알칼리로 불리우고 있습니다. 산과 염기를 화학적으로 쉽게 정의하면 산은 물에 녹아 수소이온을 내놓고 염기는 수산화 이온을 내놓는 물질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산과 염기성을 띤 물질들이 많이 있는데요. 산성과 염기성 물질은 어떤 것들이 있으며 그 특성 등은 어떠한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신맛을 가지고 있는 산에 대한 얘기입니다. 가정에서 접할 일은 거의 없습니다만 자동차 배터리에 들어가는 황산을 비롯하여 염산, 질산을 강산이라고 합니다. 이들은 물에 녹으면 모두 100% 이온으로 해리하여 수소이온을 방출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농도가 진한 강산은 여러 가지 금속을 부식시키거나 피부에 닿으면 짓무르게 하는 매우 위험한 물질입니다. 우리가 즐겨 마시는 소다수, 레모네이드, 사이다는 이산화탄소를 녹인 탄산음료라고 하는데요. 탄산음료처럼 탄산이 물속에서 극히 일부분만 수소이온으로 해리되는 산을 약산이라고 합니다. 약산에는 식초의 아세트산, 포도에 들어있는 타타르산, 사과에 들어있는 말산, 레몬에 들어있는 시트르산, 요구르트나 김치에 들어있는 젖산 등이 있습니다. 알칼리인 염기는 산과 달리 쓴맛이 나며 단백질을 녹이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지면 우리의 피부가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기에 피부가 살짝 녹아 미끌미끌하게 느껴집니다. 염기의 이런 단백질을 녹이는 성질을 이용하여 배수구 세관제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강알칼리성 물질로는 배수구 세관제에 들어있는 가성소다와 수산화칼륨 등이 있으며, 이런 강알칼리성 물질들은 단백질을 녹이는 성질이 강한 만큼 산보다 위험할 수 있으니 피부 등에 닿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약알칼리성 물질로는 베이킹소다, 벌이나 개미에 물렸을 때 바르는 암모니아수, 속 쓰릴 때 먹는 제산제 등이 있습니다. 산과 염기 상호간에 잘 일어난다는 반응, 중화 반응에 대한 설명입니다. 산과 염기 중화 반응은 산과 염기가 그 성질을 잃고 염과 물로 변화하는 반응입니다. 우리는 산과 염기의 다양한 중화 반응을 많이 이용하며 살아가고 있죠. 그 예입니다. 회를 먹을 때 레몬즙을 뿌리는 이유는 생선의 비린내 성분이 트라이메칠아민을 중화시키기 때문이고요. 위산과다로 속이 쓰릴 때 제산제를 복용하는데 이 제산제는 탄산수소나트륨, 수산화 알루미늄 등 약 알칼리성 물질을 포함하고 있어 위산의 성분이 염산을 중화시켜 속쓰림을 줄여주는 것입니다. 산성비 등으로 토양이 산성화되면 작물의 성장에 저해를 주기 때문에 중화시키기 위해서 일반적으로 생석회 등 염기성 비료를 이용하기도 하죠. 벌이나 개미에게 물려 가려울 때 암모니아수 등 약알칼리성 물질을 바르면 가려운 증상이 어느 정도 완화되는 것도 중화 반응에 의한 현상입니다. 그리고 묵은지로 김치찌개를 끓일 때 신맛을 없애기 위해서 베이킹소다를 넣어주면 신맛이 없어지는 것도 중화 반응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산과 알칼리에 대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추가하여 산과 염기의 반응성의 세기에 대한 얘기는 제 영상 산 알칼리 가장 신음식은 무엇일까요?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내용이 생활에 도움이 되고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